어쨌든 그 사 년 임기를 잘 수행하시고 다시 또 그 선거에 임하게 됐습니다.
네.
그 다시 재선에 그 선거에 도전하는 수장이 될 결심을 하게 된 배경, 뜻한 바가 있다면 좀 설명해 주시죠.
아, 이제 제가 이제 사 년을 열심히 달려왔는데, 사실 제가 생각하는 농협을 하기에는 아직은 좀 부족합니다. 부족하고 그래서 이걸 이제 완성을 해야 되는데, 이 완성하기 위해서는 지금 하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열심히 뛰어야 되고, 또 저는 항상 조합원이 행복해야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조합원이 행복하다 보면 이제 저희 농협도 많이 성장을 하고 번영을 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, 그래서 좀 더 지금보다는 조합원님들이 모든 생활이 좀 더 나아지기를 바라면서, 그런데 그런 거를 달성하기 위한 제가 리더로서 제일 적임자가 아닌가 생각을 해서 겸손하게 조합원님들에게 겸손하게 다가가려고 사실 그 한번 더 이제 마음을 굳게 먹고 있습니다.
네. 그 지난 사 년간의 성적표는 조합장님 어떠세요?
네. 지금 저희가 이제 예금이나 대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괄목할 만한 성장을 했죠. 저희가 이제 그 예금도 사 년 동안에 이천오백억, 대출도 이천오백억 정도씩 이제 승-, 성장을 했으니까 한 육십 퍼센트 정도씩 이렇게 성장이 돼 있습니다. 지금 당기순이익도 이제, 음, 삼십육억 정도 났었는데 올해는 이제 오십사억을 당기순이익도 나는 이런 괄목할 만한 성장을 했는데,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이 농협을 종합적으로 그 계획을 세워서 이제 차근차근하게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.
음,
제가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, 어, 이제 제가 이제 다니면서 느-, 말씀하시는 게, 우리 조합원님들이 말씀하시는 게 왜 건물을 안 지고 다른 데 다 번듯하게 졌는데 안 지느냐 이제 이런 말씀하시는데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.
건물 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음. 건물 지는 거는 우리가 지금 그 조합원님들에게 각종 드리는 혜택을 건물을 짐으로 인해서 만약에 못 드리게 되거나 그러면 그 부분은 저는 건물을 아무리 잘 지어도 소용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저, 현재보다 좀 더 드리는, 더 조합원님들한테 드릴 수 있는 이런 게 모든 게 충족이 되면 제가 조합원님들이 원하지 않으셔도 제 스스로 이 건물을 짓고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마트하고 경제사업부, 우리 포천농협이 제일 그 지금 당면한 과제가 마트하고 경제사업부입니다. 이 마트하고 경제사업부도 제가 이제 지금 계획을 차근차근히 짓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요 다음번에, 지금 이제 시간이 없으니까, 어차피 시간이 없으니까 그 다음번에 다시 한번 제가 선택이 되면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서 잘 그 짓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겠습니다.
그 다른 농협이 건물 짓는데 뭐 그런 하드웨어에 치중을 할 때 조합장님은 실제적으로 도- 조합원님들께 도움을 드릴 것들을 연구했다는 그런 말씀이시네요.
네네. 네네. 네.
네.